이건 공장 같아.
마다 뒤에서 얼굴 핫하고 게 도시에서 하면 되잖아.
<laughs>
체인이가 나오고.
올라왔어?
이게 간단하다.
그러게.
이게 좋은 것 같아.
아, 그래.
왜 가져왔어? 어? 왜 가져왔어? 막 그렇게 한 마리 많지 않은데?
많아. 이거지.
불난다.
이게 매월농원이지.
<laughs> 처음 왔다 왜? <laughs>
다음에 한번 와야겠다.
끝나고?
야, 얼마나? 어제
귀엽다. 근데 진짜 크다.
뭐야? 9시까지. 오늘 나 타이트해도 진짜.
<laughs> 뒤에도 돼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뒤에까지 안 했을 거야.
아, 진짜 여기 깨졌네 이렇게. 뒤에 없어?
어? 어.
<laughs> 우와, 신기하다.
네. 네.
들어가자마자 이것도 안 접어도 돼?
뭐?
응.
어.
어.
나왔을 때 막 그렇게 안 돼 있어.
응.
그냥 물기 드라잉 타월로 닦을 때 그때 깨끗해.
응. 깨끗해져?
아, 씨, 근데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그니까.
저걸로 할까?
진짜 여기는 하나도 안 한다.
오래됐어.
아, 진짜? 왜 이상하게 유독 진하냐? 진하게 했나?
어.
이제가 좀 진하게 해잖아.
아니, 내가 진하게 달랬어.
이제 막 한 거 같아.
죄송한데 하나만 더 주세요.
나는 볶음밥 먹을래. 얘가 잘 찍겠지.
백숙 그냥 바로 주란다. 나 먹게.
2인분 백숙. 이거 한 2인분 양만 줘.
어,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2인분 양만.
아, 이미 다 없어.
어?
이미 갔어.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음식 준비할게요. 밥은 1분 정도 뒤에 불 끄고 드시게요.
반만? 한수만?
이거랑 이거만.
조금씩만 줄게.
아, 그렇구나.
완전 뜬금없이 있지.
어. 완전 뜬금없이 있는데?
요새 핫한데요?
그런가 봐.
새로 생긴 우주촌이야.
그니까. 이 꽃이 진짜 예쁘네.
응. 어, 맞아.
여기 앉을까?
여기 앉자.
어린이날
고객님들의 때 있는 손님수레가 고정되어 있더라도 손잡이를 고객님들의 때에는 앞사람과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제자를 피하주시고 어린이나
노양.
아. 오늘 대기질이 안 좋다 했는데.
잠시 후 천변 5로 방면으로.
이게 뭔 맛이야, 살구가 근데?
아, 안 먹어봤어?
어. 어, 챙이 왔다.
아니, 내 말이.
그럼 나눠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때가 통이랑 과일이랑.
아니 통
내일 낸다고?
내일 나온다.
아, 내일 나온다고?
너무 많이 먹었잖아. 자기가 그렇잖아.
어?
아니 뭐 교육기가 없는 건 좋지만 자기가 가진 교육기가 없잖아.
와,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어디?
그지? 김치냉장고에 놔두면. 근데 은근히 사람 많다. 은근히 예약 많은데? 닭강정 맛있겠다. 어, 완전 신기하다. 처음 알았어. 헐, 진짜 처음 알았어.
요거에서
대박. 누가 알려줬냐?
그러니까 이게 시원한 거야. 이게 시원하면 이렇게 되고 안 시원하면 다시 이렇게 바뀌어. 내 손 떼면 얘가 지문이 지금 딱
아, 대박이네.
감성샷 이런 거.
아니, 유튜브야. <laughs>
아, 맞다. 유튜브 하지.
응, 너네 찍어도 될까?
아니. 아, <laughs> 얼굴 안 나와?
어, 안 나와. <laughs> 원래 더 심해.
그리고 와장창
오늘 좀 자제하고 있는 거야. <laughs> 표정.
네 병째.
아, 네 병째.
진짜 부끄러워 이거.
아, 괜찮아. 응. 오, 난. 와, 너무 힘들다.
내가 오늘까지가
기다려봐. 이거를. 근데 이거 야, 짠 안 할 거지, 그냥. 아, 소주야, 케이크 넣어줘.
야, 이거 그쪽으로 갖고 와. 한 10분 안에 끝나죠? 얘들아.
야, 존나 아프다.
아, 동물원이냐고.
노래 부를까, 이제?
어, 동영상으로도 찍을까?
그래, 동영상. 정혜가 동영상 찍어줘.
너무 충격 먹어.
후레쉬 해줄까?
나왔어요? 나왔어요? 됐어? 잘 안 보여.
뭐야?
나왔어요? 한다. 노래 노래. 이진이가. 나 혼자? 아니. 뭐 여러 가지 버전 찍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거는 왜? 아니, 짱.
야, 갑자기 나 더워 너무.
두 번 더 한다. 아니, 일로 모아야 돼. 일로 모았다. 더 모아야 돼.
뜨겁다. 야, 이거 금지.
짠. 이제 노래 부를까? 와, 이제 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야, 기다려, 기다려. 아직. 불 때 찍어야 돼.
나도 찍어댈게.
야, 이쪽이 이쁘다. 수제비가. 내 쪽이 야이까지 보이고. 수제비인데 수제비가 보이고. 옆에 봐봐. 여기 은이.
어, 이게 자꾸 떨어져, 근데. 써버려.
머리를 넘기고 써요.
머리가 내가 이렇게 얹었는데 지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니, 위에만 얹어버려. 아니, 이렇게.
근데 진짜 이렇게 많이 담아줬지 왜?
아, 겁나 맛있는 냄새 난다.
응. 그렇게 날씨가 좋더니만. 그러니까 겁나 시원해.
밥 갖고 올래, 형님?
밥 지금 먹을래?
같이 먹어야 돼.
그래.
좋은 창고야. 시원한 거야. 냉동실은 못 들어가. 냉장고.
안 돼,
냉동.
일로.
일로? 네. 일로면.
엄지만한 거 있죠?
목이
안 담기구만.
주차비를 2만 원이나 주고 그래요.
진짜?
어. 아니 관리비가 갑자기 많이 나와가지고 봤거든.
응. 어메.
근데 주차비가 2만 원이 추가됐더라.
너무 어렵다.
괜찮아.
이거든? 하지마 찍지. <laughs> 어, 저, 아무도 없네? 아, 오, 5시야. 아직 안 연 거 아니야?
2분 남았어.
아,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발 벗어야 되구나.
집 앞에 왔냐고?
<laughs> 왜 안 들어가지? 아, 됐다.
쏘리. 좀 할게요.
실력이 하나도 안 됩니다.
작용. 그리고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해조류 같은 게 비타민 미네랄이거든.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으로 가볍게 하는데 여기서 드신 분들이 아침에 다 편하다 말하거든. 체험해봐. 내일 아침부터 바로 느끼 화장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몇 살이야?
저 28살이요.
바뀌었는가 보다. 20대들이 이쁜 것 같아.
<laughs>
아이스로 받으실까요?
응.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뭐 커피 맛있을 것 같아. 딱 이런 우드톤.
달퍼가 여기도 있네.
달려라 커피? 아, 달리는 커피?
봐봐.
안 먹어. 왜 막상 먹으니까 무서워? 그럼.
아니, 너 먹고 싶은 거 봐봐.
아니, 나 안 먹는다고. 그게, 근데 작은 게 더 매운 거 알아?
아, 싫어?
색 봐봐. 완전. 그게 더 매워.
소리 너 Rinlog 찍고 있어?
응.
아, 내가 상현이 너무 해줄게. 상현이 너무.
아. 그거.
얘
아니, 왜 저러?
형이 들었어?
응?
형이 안 들었어?
나도 몰라. 이거 웃기면 이거 뽑으면 돼.
진짜 병신 아니야.
아니, 계속 혼자.
근데 안 웃을 자신 있어서 이거 먹고 있는 거야 지금.
뉴스 성대모사야.
어.
한다.
응.
두둥. 두둥.
빵 터질 정도 아닌데?
진짜 부정하다.
이거 뭐 하는 거야?
내 친구지만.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내 친구지만.
그냥 이 반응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얘는.
아니, 지 혼자 하기 전부터.
<laughs> 난 이게 더 웃겨. 하기 전부터 이러는 게.
아니, 하기 전부터 신나고 지 혼자.
나도 이거 웃는 게 더 웃겨 그냥.
그니까 신경도 안 쓰고 먹는 거 봐라.
안 웃겨? 뭔지 알지?
잘 먹겠습니다.
거의 하지도 옷 입으신 분들.
아, 진짜 꼈어.